서울의 소리.
황교안 얘기 좀 해보죠. 국정농단 부역자. 국정농단 부역자 맞죠?
그렇죠.
국정농단 부역자 황교안이 요즘에 뻔뻔스럽게 이렇게 자유한국당
당대표.
당대표도 출마하고 그렇게 지금 등등 여러 가지 그런 지금 활동을 하고 있죠. 근데 엊그저께 한겨레가 단독으로 보도한 거 보면 또 기가 막혀요. 그 최순실과 박근혜 관계, 이 기사 보셨나요?
아니요, 그 기사는 제가 여기 미처 보지는 못했어요. 예.
아닌데 어떤 거냐면 이 녹취록을 보면요. 녹취서 이게 바로 이제 2012년 8월 19일 대선 앞두고 여기 그 녹취한 것을 지난 국정농단 그 수사 때 이걸 압수해서 본 건데 보세요. 이렇게 최순실 말이 엄청 길어. 막 연루될 수 있거든요. 이거는 이거 무슨 최순실이 무슨 뭐 정치인도 아니고 유능한 무슨 정치 분석가도 아닌데 왜 이렇게 여기서 박근혜는 한마디로 끝나고 길고 그러니까 최순실이 또 반말로 근데 황교안 씨는 왜 그런 거 안 받아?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박근혜 표시한 거예요. 법이 없어요. 이거 뭐 상사와 그 아래 직원의 대화 같지 않아요.
그렇네요.
예? 이 사람은 반말하고.
<laughs> 예.
근데 아니 박근혜를 대통령 후보로서 대우를 한다면 어떻게 그 감히 아야 그런 거 안 받아요 이렇게 해야지. 안 받아.
아, 그런데 저희가 그 익히 알듯이 그 최순실의 아버지 최태민 사이비 교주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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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최순실이 그 교주 자리를 이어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교주와 신도.
예, 교주와 신도와의 그 사이죠. 그러니 교주는 명령을 내리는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최태민이 최순실한테 그 미륵교를 물려줬다.
예. 예.
이렇게 해서 교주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최태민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황교안이 이렇게 왜 전혀 모른다는데 최순실이 이렇게 황교안이라고 했어요.
예.
그 박근혜가 2012년 대통령 되고 정윤희가 한겨레 인터뷰가 있었어요.
예.
대통령을 만들어 놓고 나니까 허무하다. 박근혜는 정윤희하고 최순실이 만든 대통령이에요. 지금 이거 보세요, 녹취록.
그렇죠.
근데 황교안 씨 이거 이렇게 있는데도 모른다고 하실 겁니까? 어제도 대구 가서 뭐 제2 박근혜 황교안, 오늘 그 박지원 의원도 제2 박근혜 황교안이다. 박근혜 국정농단 공범
<laughs>
부역자. 근데 어떻게 이 사람이 지금 나라 걱정하고 나와가지고 뭐 나라가 혼란스럽다 뭐 이렇게 하면서, 근데 내가 황교안 응징 취재도 했잖아요.
예.
그래서 이 사진을 나는 몇 년 전부터 계속 쓰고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제2 박근혜 황교안 이 사진. 아, 멋있죠. 이 사진이 누가 이걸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서울의 소리는 아마 이 사진을 수십 번 써서 기사를 썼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 황교안이가 걱정이 안 되는 게요.
<laughs> 예.
그 황교안의 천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 홍준표 씨.
예.
그 자칭 모래검사라고 이제 떠드는 우리 똥카콜라 우리 그 홍준표 씨가 지금 이 황교안을 노리고 있거든요.
예. 예. 예.
만약에 진짜 홍준표 씨가 자기가 말한 대로 그 조폭들을 다 작살낸 모래시계 검사라면은 이 황교안이도 아마 분명히 어제 그 홍준표 씨가 얘기했었죠.
예. 예.
황교안이 탈탈탈 자기가 다 털어서 없애버리겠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일단 그 홍준표 씨를 한번 믿어보죠.
예.
뭐 적의 적은 동지라고. 예, 우리 홍준표 씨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아하. 아, 아니, 요즘 관심종자 홍준표 씨가 <laughs> 우리 이제 고소해가지고 우리 지금 우리가 이기기도 했는데 그 황교안을 많이 들이까면서 황교안이 대표되면 제2 박근혜다.
저는. 예.
난 그 사람은 지난번 대선 때는 또 태극기 모독 다니고 그렇게 좋아서 다니고 막 박근혜 자기의 이익에 부합되면은 말이 바뀌는 게 그냥 뭐 조석으로 그냥 변해요.
<laughs> 그럼요. 예. 나경원도 보세요. 원내대표 그 선거하기 전에는 뭐 박근혜를 석방시키겠다, 뭐 친박들에 달라붙어가지고 별의별 짓을 다 했잖아요.
예. <laughs> 예.
그런데 지금 나경원 보세요. 이제 원내대표 딱 되고 나서는 그 친박들하고 딱 또 떨어져가지고 입 딱 닫고.
아, 그건 나경원이 좀 그래도 양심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그 선거 때는 별말을 다 하고 애비도 팔아먹는 거거든.
예.
근데 <laughs> 선거 끝났으니까 선거 끝나고도 그러면 나경원은 더 그 토착 왜구, 우리는 나경원을 토착 왜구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왜구다. 계속 요즘에도 일본만 옹호해서 토착 왜구를 벗어난 <laughs> 왜구 아닌가 이런, 혹은 엊그저께 내가 국회 가서 직접 이제 응징 영상도 올라갈 텐데 내 만나서 이 얘기도 했어요. 하여튼 이 제2 박근혜 황교안 이거 우리 그냥 이거 보세요. 최순실이가 황교안 씨는 그런거 안받아 이 얘기는 이미 황교안하고 무슨 내통을 많이 했다. 내통은 <laughs> 아니지만 뭔가 서로 제안을 주고 받았다 이거죠.
<laughs>
이미 법무부 장관 시키려고 <laughs> 하고 그 캠프에서 황교안 씨는 그런거 안 받아.
그렇죠. 예.
이 좋은 말이네. 무슨 문제가 생기면 모든 비리 뭐 등등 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표 얻으려고 한 소리겠죠. 하여튼 황교안 씨가 최순실을 모른다는 건 이거 하나 가지고도 거짓말이다. 이렇게 어디에 얘기해도 되겠습니까?
사실상 그 당시 그 최순실이 대통령이라고 우리가 다 알고 있었잖아요.
예.
사실상 황교안이가 법무부 장관 됐다는 거는 최순실이가 이미 황교안과 만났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다 얘기가 됐다는 얘기겠죠.
예. 근데 모른다지 않아요. 우리 이제 그분도 장론가 되는데 믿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뭐 이명박 장로 믿었다가 우리가 아주 개피를 받는데 이거 믿어야 됩니까?
아유, 이명박도 <laughs> 그렇죠.
이것도.
<laughs> 사실상 뭐 믿을 수는 없죠.
<laughs> 우리 전략 좀 기획 분석가가 어떻게 믿지 말아야 돼요?
아니, 당연히 이 사람들은 자기에게 유리하면은 상식이고 자기에게 유리하지면 비상식적인 건데 믿을 수가 없죠.
아니, 우리 언제 최순실 씨 좀 한번 만나서 황교안 씨가 왜 안 받아 왜 했냐고 물어보면 안 될까?
지금 뭐 최순실 씨는 깜빵에 있으니까 저희가 뭐, 아니, 뭐 면회 우리 받아주겠어요?
<laughs> 아니, 그요 면회 가서 한번 뭐. <laughs> 아니, 응징언론이라고 하면 또 무서워서 받아줄지도 모르죠.
<laughs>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황교안의 그 제2 박근혜 황교안의 이거 응징 취재 한 거고요. 그 지금 날뛰고 있는 거 부끄러운 줄 모르고 국정농단 중범죄자 박근혜 부역자 황교안이가 대한민국을 구해보겠다. 뭐 무슨 이렇게 나서가지고 다니는 거 웃기는 일이다. 저희는 끝까지 황교안의 박근혜 국정농단 부역 공범 부분에 만날 때마다 응징 취재를 했고, 제가 처음으로 한번 참 순원 좀 점잖은 기자회견장에 응징 취재를 했는데 끝까지 황교안 응징 취재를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